청약 완전 정복을 위해 앞서 소개해드린 영상은 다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은 지난 청약편에 여러분이 남겨주신 질문 가운데 많이들 궁금하실 것 같은 질문을 뽑아보았는데요. 제가 속 시원하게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간 분양이라면 청약통장 납입 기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아니지만 공공분양에 넣으실 경우에는 납입 횟수나 총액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기준 횟수를 모두 채우셨다면 공공분양에 지원하는 것 자체에는 문제가 없지만 만약 동일 조건 경쟁이 있다면 무주택 기간이 길고 또 납입 총액이 많은 사람을 우선하기 때문에요. 동일한 기간 동안 꾸준히 납입한 사람보다 총액이 적어 경쟁에서 밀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공분양에서는 회차별로 최대 10만 원까지만 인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1주택자까지 1순위 청약 넣으실 수 있는데요. 다만 무주택자에게 75%를 우선 공급하고 그 다음에 1주택자에게 기회가 가게 됩니다. 참고로 조정지역에서는 1주택자라고 하더라도 기존 주택 처분 조건에 서약한 사람으로 제한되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당첨 이후에 청약통장을 만드셨고 그로부터 15년이 지났다면 재당첨 제한기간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청약 넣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특별공급은 단 한 번 주어지는 기회이기 때문에 다시 지원하실 수는 없는 점 참고하시고요. 청약통장의 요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조건도 있으니 입주자고 모집 공고를 확인하신 후 청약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성년자는 청약을 넣으실 수 없습니다. 다만 이 보유한 청약 통장으로 성년이 된 이후에 청약을 하실 수 있고요. 20세 이하의 불입 횟수는 최대 24회, 그리고 납입 금액은 최대 1,200만 원까지만 인정하고 있습니다. 두 아파트에 모두 청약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두 곳 모두 당첨이 될 경우에는요. 당첨자 발표일이 다르다면 당첨자 발표일이 빠른 아파트의 청약은 유효하고 느린 아파트 청약의 경우에는 무효 처리됩니다. 이건 정해진 규칙이기 때문에 선택권이 없다는 사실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궁금증이 해소되셨나요? 저희 영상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 달아주시고요. 저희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꼭이요.